와우! 오, 오, 오.
하겠죠?
네.
네. 어린 오! 별똥별! 자, 모두 일단 나타내주세요.
우와.
와, 엄청 길었다.
엄청 길었다.
봤죠, 봤죠, 지금 봤죠?
네.
회와 에버 이야기님, 오늘 별이 얼마나 떨어질 것으로 예상, 예상되시나요? 오, 별똥별! 아, 별, 별똥별 봤어? 이거 별똥별이었는데? 이천이십육 년 천문역 제작을 하나요? 하겠죠?
네.
네. 어린 오! 별똥별! 자, 모두 일단 나타내주세요.
우와.
와, 엄청 길었다.
엄청 길었다.
봤죠, 봤죠, 지금 봤죠?
네.
초등부터 경제교육, 정치교육 필 화이팅! 어, 하트가 몇 개입니다. 하트 감사합니다. 와우! 아마 확정적으로 보인다고 했으면 힘들었어도 갈 건데 확정적으로 보인다 했으면은 뭐. 아, 이 오비에스가 쉽지가 않네. 달까지 있는데 뭐 은하수는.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기술이죠. 어, 앨리스님 아까 두 개, 두 개 보신 거죠 지금? 예, 아, 부럽습니다. 저 또 못 봤어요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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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면 보는데 별똥별 지나갔어. 화면 보는데 별똥별 지나갔어. 일, 일.